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단지 구성이 너무나 좋은 용인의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소재의 신축빌라 단지고요. 총 5개의 동이 마련이 되었는데 다 분양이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에 남아있는 세대는 아니고 이게 이제 중간에 해약이 돼서 좋은 세대가 돌아왔습니다. 테라스가 있어서 아마 테라스 있는 세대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전용 면적은 18평, 실제 사용하시는 면적은 한 28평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테라스가 앞뒤로 있어요. 그래서 테라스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집이라는 거. 그다음에 분양가는 이제 대출 때문에 저희가 오픈을 못 해드리니까 전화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릴 거고, 실입주금은 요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에는 한 1억 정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여기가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주차가 참 편하네요. 그래서 보통은 빌라가 주차 전쟁이 많은 편인데 여기는 아주 주차를 넉넉하게 두 대씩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고요. 일단 단지 구성이 좋기 때문에 뭔가 커뮤니티를 이루고 사시기에도, 그리고 관리도 되게 잘 된다는 점도 아주 흡족해 하실 만한 현장입니다. 또 초등학교가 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어린 집들은 또 자녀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은 동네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궁금한 사항은 전화 문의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입니다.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 그다음에 신발장은 3칸으로 해서 따뜻한 베이지 컬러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이렇게 삼연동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3베이 구조 타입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지금 전용 면적 대비해서는 그래도 거실 사이즈 잘 나온 편이고요. 이쪽이나 저쪽이나 이제 뭐 소파 다 두시면 되는데 4인용 소파까지는 충분히 넣으실 수가 있고, 전면으로는 지금 향 자체가 서향이에요. 그래서 오후에 해가 깊게 들어오는 타입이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벽면은 전체 이제 실크 벽지가 시공되어 있고, 한쪽 벽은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아트 월 있는 공간에다가 TV를 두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세대 같은 경우에 장점은 거실 앞쪽으로 해서 데크 테라스가 마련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거실 앞쪽에 테라스 공간 나오면 꽤나 폭이 <laughs> 넓은 편이죠. 그래서 다른 집들을 보니까 이렇게 파고라를 하신 집도 있고 어닝을 한 집도 있는데, 이 공간에다가 뭐 테이블 같은 거 놓고 가족들끼리 바베큐 파티 하시거나 화분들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그렇게 놓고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서는 잘 안 보이게끔 이렇게 펜스를 다 올려드렸기 때문에 너무 이제 프라이빗하지 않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길이감도 상당히 긴 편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 아까 말씀 못 드린 거는 이제 KCC 이중창을 사용했다는 거고, 그다음에 이 전면으로는 이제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주방 거실이 나와 있다 보니까 확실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식탁 등 밑에다가 4인용, 한 6인용까지는 테이블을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보면은 이제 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죠. 양문형 냉장고 두시고 위에 이제 이렇게 수납까지 다 하실 수 있고, 광파 오븐은 기본 제공되는 거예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조리대가 마련되어 있는데 개수대도 큼직하게 마련되어 있고, 여기에 인덕션 2구, 하이라이트 1구, 그 다음에 위에 후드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따뜻한 이런 우드 톤이 들어와 있고 하부장은 밝은 그레이 톤이 들어와 있어서 전체적으로는 좀 따뜻한 느낌이 많이 나고요. 여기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지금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하나 시공되어 있는데 이 안쪽에는 보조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가스 쿡탑 2구, 그다음에 보조 싱크대, 수납장도 여분으로 더 있기 때문에 수납 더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이 나오면은 세탁실이에요. 그래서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고도 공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너무 좋고, 특히 이 테라스 세대의 장점은 뭐냐? 뒷테라스도 있어요. 여기 뒤에 테라스 공간이 생각보다 꽤나 크네요. 그래서 만약에 짐이 좀 많으신 분들이라 그러면 좀 지붕을 씌워서 이 공간을 창고 공간으로 쓰시거나, 혹은 바닥에다가 그 데크나 아니면 좀 잔디 공사를 하셔가지고 좀 우리 집 뒷마당처럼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여기 이제 주방창이 이쪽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혹시 여기에다가 이제 그 다이닝 공간을 꾸미신다 그러면 바로 그냥 주방에서 이렇게 음식 받아서 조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테라스가 작은 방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따가 제가 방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이번에는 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안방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3베이 타입이다 보니까 거실 옆쪽으로 해서 안방 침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침실 사이즈는 꽤나 괜찮은 편이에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따로 드레스룸이 없기 때문에 이쪽 벽면 따라서 붙박이장 시공하신다 그러면 침대 하나, 화장대 하나까지는 들어가는 사이즈고, 여기도 역시 창이 이제 크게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채광이 괜찮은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방 안쪽으로 해서 안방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 치고는 되게 잘 나왔어요. 세면대가 건식으로 따로 빠져 있어서 여기 그냥 화장대 겸용으로 같이 쓰시면서 용변 보실 수 있는 이렇게 양변기, 그 다음에 안쪽에 이렇게 부스로 해가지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안방 앞쪽 공간에는 공용 욕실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네, 이제 욕조가 없기는 한데요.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파티션을 떼내고 욕조를 시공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현관 앞쪽에 배치된 서브룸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방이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의 방이거든요. 작은 사이즈의 방이라고 하더라도 자녀가 쓰기에는 괜찮은 방이에요. 두 칸짜리 그냥 이불장, 뭐 침대 하나, 작은 책상 하나까지는 들어갈 수 있고요. 아쉬운 건 시스템 에어컨은 없기 때문에 벽걸이 에어컨 따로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방이 마지막 방. 옆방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큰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구 뭐 3종 세트는 충분히 들어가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또 이 방이 그 아까 말한 뒤테라스하고 연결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필히 뒤테라스를 뭐 인조잔디나 데크로 깔아두신다 그러면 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어서 더 활용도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실입주금으로 들어올 수 있는 해약세대 한 세대를 보여드렸어요. 테라스 세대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괜찮은 가격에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